자, 안녕하세요. 로블록스 티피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medkit, medkit이랑 바로 모종삽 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뿌렸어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전, 그리고 에스크님이 쇼티도, 쇼티도 사주셨어요.
근데 쇼티 사준 건 좀 싸지 않나? 그 쇼티.
아, 맞아요.
쇼티
그 모종삽은 제가 산 겁니다, 여러분들.
안에 대결이라도 가겠어요.
여러분들 모종,
오토예요, 오토. 아,
어, 키볼버인데? 잠깐만. 이렇게 처리. 상대방 키볼버인데요. 어. 에스크님도 없는 키볼버예요. 자.
아니.
구... <laughs> 여러분들 오해하실 게 있는데 이 모종삽은 에스크님이 사준 게 아니라 제가 산 겁니다. 그 점은 오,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구급상자는 에스크님이 사준 게 맞아요.
좀 부자의 우리가 하나만 하지
그런 것 같아요. 나이스 에스크님.
나이스.
이것이 부자의 수류탄 발사기.
오토에다가 칼치 뭐죠? 저런,
에다 칼찌에다가 아이.
저건 그냥 추악한 조합인데요, 정말. 아, 심지어 양각이에요, 양각이에요. 아, 심지어 양각이에요. 아.
야,
아, 맞아요.
이별하는 영상인데 왜 이렇게 재밌다.
아, 전 원래부터 진지합니다. 맞아요.
근데 이건 그냥
예? 아, 아, 풀피였어요, 한 명. 모종, 모종삽, 모종삽, 모종삽으로, 맞아, 모종삽으로. 모, 모종삽으. 아.
맞아.
와. 여러분들 보이시죠? 에스크님이, 에스크님이, 다른 랩까지 사줬습니다. 오오오. 오. 어, 이, 저 친구들 무빙이 심상치 않아요? 하지만 나에겐 힐이 있죠? 힐 빨아주고.
예! 역시 티피 스나이퍼. <laughs> 아.
영주
어, 저 친구 모, 모종삽을 쓸어? 그럼 나도 모종삽을 들어야지.
나
오케이, 깔끔하게 이겨버리고.
진짜 여기세요?
네?
솔직히 왜 무기가 여기세요?
그러게요.
네,
갑시다!
구급
고급 배나면 모, 모종삽 들어야죠. <laughs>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면 자동 참여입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구독자 중 한 명을 랜덤으로 뽑아서 그 스케랑 그 뭐지? 안돼 안돼 안돼! 오! 네. 구독자 구독자 두 분을 뽑아서 스케 구독자 두 분을 뽑아서 각각 스케 두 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전 오토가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 오토죠? 어, 사실 오토죠? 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
뭔 소리시죠?
심지어 티백.
어, 뭐야, 떨어졌다. <laughs> 어, 뭐죠, 뭐죠, 뭐죠? 칼질을 해버리는데요?
하지만 나에겐 구급이 있죠.
티배깅 하면서 구급 빨아버리기. <laughs>
아.
진짜 놀랐다 방금.
<laughs> 방금 인생, 방금 최대 위기였어요, 방금.
아,
해피캣.
이제 슬슬 켜올까요?
해피캣,
이거 만들어.
해피캣 재밌,
아,
<laughs> 아, 저도 해피캣을 좀 보려고요. 재미, 해피캣, 해피캣 재밌네요.
이렇게 재밌어요. 라이벌에서 이렇게 또 재미있는 영상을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어, 해피캣 볼 시간은 줘야지! 오, 오, 깜짝이야.
헤드!
나, 내가 죽은 줄 알았어.
헤드 따였고. 음, 이제 또 명사수 역할을 또 맡고 해야 돼. 오케이, flare gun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상대방한테 꿀팁을 하나 주자면, 모종삽이 없어도 그냥 알피지로 폭탄 안, 안 굳은 거 그냥 폭탄으로 치면 날아가요.
네. 아, 알피지로 쏘면은 날아간다고요?
네, 굳이 모종삽이 없어도 날릴 수 있어요. 굳이 모종삽으로 날린다. 알피지가 일단 힐을 빨면서 teabagging을 해주고,
아,
해피캣을 보면서 teabagging을 해주고, 까꾸 까꾸. 어, 살려주세요.
어,
까, 까꾸
오토로 한 방에 끝내버려요, 그냥. <laughs>
까, 까.
<laughs> 방금 뭐야, 그 소리. <laughs> 야, 이거 무, 아, 이거 모종삽 좋네, 이거. 아, 치료를 안 하셨어요. <laughs> 와, 오토 에임이에요. 와, 와, 나 헤, 헤드 따였어요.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뒤 조심하세요. 뒤 조, 뒤, 조, 뒤 조심, 뒤 조심. 칼 치낸다, 칼 치낸다. 구급을 빨아주고. <laughs>
이걸 애들을 맞추네. 얘네한테 하나로 때리고.
와, 아니.
양각이라 조심해야 돼요, 쟤들. 얘들은 지금 저기 폭발을 하고 있어요, 저요. 얘도 또.
나머지 오토 한 명 남았어요. 오토 한 명. <laughs> 오토는 잘못 만들어진 게 맞다.
저는 이제 밥을 먹어야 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